2023년 2월 6일 월요일 오전 10시 한 주가 또 시작이 했습니다. 나의 생각 천봉 춤박사 프로젝트를 시작합니다. 오늘 프로젝트는 뭐냐? 댄스가 더 이상 만들어질 것이 없다. 저의 생각을 여러분에게 전하고 싶습니다. 저랑 같이 공유하시는 분은 맞다라고 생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뽕발로 인해서 리듬짝이 15년 만에 부활이 했습니다. 뽕발 또박또박 뽕발 또박또박 리듬짝이 뽕발로 부활을 했습니다. 그럼 리듬짝에는 몇 가지 댄스가 있을까요? 또박또박 댄스, 난스텝 댄스, 246 댄스, 624 댄스. 624나 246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잔발. 이게 바로 앞다가리 베이직만 가지고 있는 댄스를 말씀드린 거예요. 베이직만. 이렇게 잘하는 리듬짝 댄스가 이 다섯 가지 종목이 묶여있는 게 리듬짝 댄스예요. 이렇게 잘 묶여있는 댄스가 15년 만에 다시 부활을 했습니다. 이제는 잔발로 슬쩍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 잔발. 자, 잔발로 넘어가면 이제 246으로 넘어갈 것 같겠죠? 모르겠습니다. 제 생각은 한 바퀴 돌아오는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는 양쪽 발이 나와서 서로 남자 자존심을 허물어뜨렸다, 이런 얘기입니다. 남자 여자가 똑같은 댄스를 하니 여성이 남자를 지도하는 모습이 나왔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파트너끼리 싸움을 하고 안 좋은 시절을 보냈습니다. 그러다가 어떤 것이냐? 우리는 그 댄스가 66 통합 리듬 짝, 66 리듬 댄스 새끼 깐 겁니다. 여기서 장고에서 정준혁이가 새끼 깠고, 정준혁에서 쌍쌍발이 새끼 깠고, 그 다음에 쌍쌍발에서 누가 구리가 깠고, 그 다음에 양킥발 누가 양킥발 도현이가 깠고, 이 다섯 분이 내가 잘났어 네가 잘났어 하는 또 이 댄스가 똑같은 댄스 카피해서 카피를 해가지고 나온 것들입니다. 요것들이 다 자기들이 나름대로 잘났다. 여기서 춤이 파가 생겼어요. 파가. 왜? 이 다섯 군데에서 파가 생긴 거예요. 첫 대가리 나온 댄스를 모방하여 두 번째, 세 번째가 막 내 것이 잘났다 해서 자기들끼리 패를 만들었어요. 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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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 자기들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댄스 패가 나와서 아니야, 난 그 사람 댄스 할래. 이렇게 됐던 겁니다. 이게 잘못된 거예요. 이게. 그래서 지금 몰락의 길을 가고 있다라는 단어가 자꾸 나오는 것입니다. 몰락은 왜 몰락입니까? 몰락의 길을 자꾸 가고 있다 이거죠. 그래서 우리는 15년 만에 또박또박 리듬짝을 찾았다. 또박또박 리듬짝. 리듬짝 속엔 누가 있냐? 246 따닥이 있고, 그 다음에 어떻게? 짱난이라는 것도 있겠죠. 짱난도 있고, 난스텝도 있고, 246, 624, 잔발, 이렇게 6가지, 7가지 되는 종목이 우리가 할 수 있는 리듬 짝입니다. 이게 바로 리듬 짝이에요. 요게. 양발은 다른 것 같습니다. 저 생각에 양발은. 이 다음에 한 3, 4년 있다가 양발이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 양쪽 발이 다시 부활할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지금 또박또박 리듬짝 속에서 하고 있습니다. 또박또박 리듬짝을. 그래서 춤이 나올 곳이 없다. 다 여기서 17가지, 6가지를 다 하고 있는데 어떤 댄스가 나올 것인가? 안 나옵니다. 비비 꼬고 비틀고 하는 댄스는 안 됩니다. 제가 볼 적에는 안 돼요. 이런 댄스는. 비비 꼬고 째고 뭐 이렇게 비비 꼬고 비빔밥처럼 까고 이런 댄스들은 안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안 해본 사람이 어디 있어요? 결국은 힘들어요. 힘들어요. 그래서 지금은 또 잔발로, 싫던 좋던 잔발로 또 슬쩍 가는 것 같습니다. 자, 잔발은 잠깐 말씀드릴게요. 네 발 잔발이라고 그래. 이쪽 네 번, 이쪽 네 번, 앞으로든 뒤로든 네 번, 네 번, 네 번, 네 번 도는 거 네 번, 네 번 한다고 그러지만 이렇게 안 해도 돼요. 여섯 번 해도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숫자만 세면 됩니다. 상관없어요. 네. 그래서 10박을 하던 몇 박으로 상관없어요. 이 율동이 잘 돼야 돼요. 이게 잘 돼야 돼요. 이게 잘 돼야 돼요. 여러분. 이거는 여러분 쉽지는 않아요. 연기를 잘해야 돼요.
이렇게 잘 돼야 돼요. 리듬 튀기는 게 달라요. 네. 이렇게 잘 돼야 된다. 그리고 여자가 눈 감고 이렇게 도는 모습이 아마 예쁠 것이다. 예쁠 것이다. 자, 여러분, 이게 또 조금씩 고개를 쳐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욕하지 마십시오. 한 시간이면 배웁니다. 어떻게든 무조건 막 크게 하세요. 이렇게 막 이렇게 하세요. 이거부터 하세요. 이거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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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부터 하세요. 이거부터. 예, 예, 이거부터. 어떻게? 따따따따 따꿍 따 따따따따 따꿍 따 따따따따 따꿍 따 따따따따 따꿍 따 이거를 하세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해서 여러분 댄스는 더 이상 부활하지 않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자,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양발이 나와서 여자가 남자를 지도하는 현상이 나왔고, 이래서 우리는 양발이 우리 댄스를 조금 몰락하게 하지 않았느냐 생각을 해봅니다. 자, 따닥발도 여러분 힘들어요. 저 따닥발도 참 춘다고 춘 사람인데 따닥발도 힘든 댄스예요. 왜 힘드냐? 다리를 비틀고 꼬고 하는 춤들은 못 써요. 우리는 아싸리 미국 사람처럼 어떤 거? 또박또박 뒷삼각만 하시면 돼요. 뒷삼각만. 댄싱발. 아싸리 그런 댄스를 하셔야죠. 그게 댄스죠. 하려면. 이게 뭡니까? 이게. 이게 뭐예요? 이렇게 그려서 이게 뭐예요? 이게. 예? 이게 뭐냐고요? 이게. 이게 뭐예요? 예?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럼 어떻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게 낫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게 낫죠. 여러분. 나의 생각입니다. 양발이 나와서 이 다섯 분들이 다 조져놨어요. 다섯 분들이. 자기가 잘났대, 자기가. <laughs> 근데 그냥 우리는 리듬 짝이에요. 리듬 짝. 어떤 단어를 쓰면 안 돼요. 천봉이 리듬 짝, 홍길동 리듬 짝, 그거 쓰면 안 돼요. 그냥 리듬 짝이에요. 리듬 짝. 왜? 정통 리듬 짝, 뭐 통합 리듬 짝, 또 뭐 무슨 리듬 짝, 뭐 이런 거 쓰면 안 돼요. 그냥 리듬 짝이에요. 뽕발은, 뽕발이라고 하는 것은 거기 앞에 자기들 타이틀이 들어가질 않았어요. 그냥 뽕발이에요. 천봉이 뽕발이 아니다 이거예요. 홍길동 뽕발이 그냥 뽕발이다 이거예요. 뽕의 발이다 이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뽕짝 리듬 댄스를 추고 있다 이거예요. 뽕짝 리듬 댄스. 대한민국 뽕짝 리듬 댄스예요. 통틀어서. 그래서 우리는 댄스가 통일됐다. 통일. 어떤 게 통일됐냐? 리듬짝이 통일됐다. 리듬짝이 통일됐는데 그 리듬짝 통일된 종목이 뭐냐? 자, 난스텝. 처음에 또박또박 리듬짝, 난스텝, 짝난, 그 다음에 뭐 쿵난 그런 건 이사류, 그 다음에 624, 그 다음에 따닥발, 이런 것들이 우리 리듬 짝이에요. 그 앞에다 코를 달지 말아라 이거야. 뭐 천봉이 리듬짝, 홍길동 리듬짝 이런 거 달지 말라 이거예요. 그냥 리듬짝이다. 그래야 우린 오래 간다. 오래 간다. 그래서 리듬짝이 통일된 댄스예요. 통일된. 대한민국의 통일이 된 댄스다 이거예요. 마치 자기들이 그 리듬짝 그 사람들이 통일을 만든 것처럼 자기들 춤인 줄 알고, 자기들 춤인 줄 알고 정통 리듬짝이야. 아니야. 통합 리듬짝이야. 이런 게 어딨어요. 무식한 사람들이죠, 그거. 무슨 그런 연합이라는 건 뭐, 연합을 쓰면 안 돼요, 연합. 연합이라는 거는 이 성경에서 쓰는 거예요, 성경. 연합이라는 거는. 무식한 사람이 또 연합을 써. 연합 쓰는 거 아니에요, 연합은. 연합은 쓰는 거 아닙니다. 지금 무식해서 그런 거, 연합은 쓰는 거 아닙니다. 연합은. 그래서 여러분, 마치 리듬짝을 자기가 소유한 것처럼. 그럼 천봉이 리듬짝이죠. 각자 리듬짝 하세요. 그게 맞아요. 천봉이 리듬짝, 홍길동 리듬짝, 그게 맞습니다. 통합 리듬짝? 무슨 뭐 정통 리듬짝? 이거 잘못된 거 자기들 거예요? 왜 그거를 리듬짝 춤을 자기들 단체에서 소유하려고 그래요? 이건 잘못된 거예요. 잘못된 겁니다. 소유하지 마세요. 소유하다가 망가지. 본인들이 소유하지 마세요. 왜 소유해요? 공동체다 이거. 공동 댄스다 이거. 아무나 everything으로 사랑할 수 있는 공동 댄스를, 그 리듬짝을 왜 자기들이 타이틀을 따오냐 이거예요. 잘못된 거다. 우린 통일된 리듬짝을 추고 있다. 여러분, 내 타이틀이